한입 하실래요?
와, 치명적이다.
치명적이다. 힘들어요. 주세요. 아, 덥다.
정답.
영화 아니고 아니야, 너무 답답해서 그래.
저기 말씀하시면 안 돼요. 정답.
오.
우선 1학기 춘계 등반 대회보다는 확실히 좀 오르막길이 많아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다닐만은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오랜만에 약간 산 같은 데 올라와서 단풍도 보고 그래서 즐거웠고 뭐 이런 기회 있다면 다시 한번 참여하고 싶습니다.
거의 2년 만에 등반을 와가지고 처음에 좀 되게 죽을 듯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진짜 우리 학사 같은 식구들이랑 와가지고 그래도 열심히 등반하고 또 이제 밥도 먹으러 간다 하니까 오늘 있었던 등반은 되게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내가
아니었구나. 미안해. 목욕살로 들어가지고. 목욕살이 뭐야?
맞아, 항정살.
항정살 먹다가 항정살 곁들여 구워
근데 나 궁금해. 항정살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?
기름진 맛.
그게 자르면 안 돼.
아.
통으로 구워서.
그 반 잘라서 먹어야 되는 거 알죠? 여기 두 분은 관악이세요?
네.
아, 여기는 두 분 도봉 맞죠? 길이만 진짜.
진짜 알라니까.
점심 메뉴 정했어, 경민아?
아, 네, 정했습니다.
어떤 거 정했어?
국밥이요.
국밥, 소고기 국밥.
네.
세연이는?
네, 간장게장으로.
바꾼 거야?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Good.
와,
이거 지금 이건 간장게장 2인분인가요?
1인분
하나 더 나와요? 저도 양념게장 시켰는데.
양념.
양념 시키셨어요?
네.
여기 간장, 여기 양념, 여기 양념. 그러니까 양념 여기 두 개 주시면 돼요.
죄송한데 이거 좀 받아주세요.
네, 밥 좀 더 비빌게요.
비벼 비벼.
아, 이거 너무 맛있네. 아, 미치겠다. 미치겠다, 결들아. <laughs> 등딱지만 따로 안 파나?
한번 드셔보실래요?
한입 하실래요?
와, 치명적이다.
치명적이다.